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하티비의 박리하입니다. 먼저 제가 오늘 졸업식이 있었는데요. 이 졸업식의 주인공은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제가 아이들보다 더 많은 선물을 받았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뚜, 뚜, 뚜. 그래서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맥, 맥에서 와, 짜자잔 한번 풀어볼게요. 리본. 이것은 바로 맥 레트로메트 리퀴드 립 컬러. 한번 색깔 한번 발라볼까요? 두근두근. 우와, 우와, 와. 완전 핫한 색깔이 나왔죠. 제가 이런 자주색 옷을 자주 입어서 그런지 학부모님께서 자주색 색깔을 주셨습니다. 한번 손등에 발색해볼게요. 와우, 굉장히 쨍한 색깔인데요. 한번 입에 발라보겠습니다. <laughs> 엄청나군요. 뭔가 저랑 잘 어울린다. 확 튀는 게, 오, 이거는 박리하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두 번째 언박싱 메이크업 포에버입니다. 오, 이게 뭘까? 저 궁금하네요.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서 이렇게 뜯어줘야 돼요. 짜자잔! 이게 뭔가 보, 보니까 미스트앤픽스. 좀 유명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기억이 왜곡되었나? 요거를 한번 뿌려볼게요. 제가. 제가 화장 좋아하는 걸 아시고 다 화장품을 주셨네요. <laughs> 어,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괜찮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품은 이제 아리따움인데요. 이것도 박스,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오, 안에 또 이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짜잔! 요것은, 어, 한율, 한율 달빛 유자 수면팩. 유자 비타민씨가 가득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바르고 자면은, 어, 피부 에너지를 채워서 향긋하고 깊은 휴식으로 빠져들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한번, 와, 색깔 예쁘죠? 열어볼게요.
어, 어, 냄새가 너무너무 이렇게 상큼해요. 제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탱탱한 제형이에요. 약간 느낌이 탱탱한 느낌, 뭔가. 요거를 이제 바르고 자면은 이제 생기를 충전할 수 있다. 어, 냄새 너무 좋아. 이거 오늘 밤에 바르고 잘 거예요. 감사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오, 음. 직접 손수 포장을 또 해주셨습니다. 이 학부모님께서. 제가 열어볼게요. 엔젤스, 엔젤하고 S, 엔젤스. 와, 짜자잔. 요거는 엔젤 파우더, 엔젤 파우더에서 각질 제거, 블랙헤드 트러블, 탄산 세안제. 요게 그 사용 방법도 가르쳐 주시던데, 먼저 세안을 하고 나서 이중 세안 대신에 요거를 하시면은 여드름 진정이나 블랙헤드나 각질 제거, 그다음에 요런 거에서 굉장히 좋다고 해요. 피에이치 오 점 오 성분인데 제가 나중에 세안할 때 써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막 대망의 진짜 내가 오늘 제일 감동 먹었던 것은 편지가 있거든요. 편지 제가 가져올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해서 이렇게 쫙 직접 써주신 편지인데 제가 너무 감동 먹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께. 사랑반 선생님, 선생님을 처음 뵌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 조금 넘는 시간이 흘렀네요. 선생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너무 한결같은 모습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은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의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해본 결과 정성을 가득 담은 편지가 좋을 것 같아서 악필이지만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횡설수설 앞뒤 안 맞게 쓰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 년 동안 항상 우리의 예쁘다, 사랑스럽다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팔불출인 이 엄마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아, 내가 나쁜 엄마는 아니었구나 라는 걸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느꼈어요. 어린이집을 이 년 넘게 다니며 우리 아이의 원에서의 생활 일상들을 수첩에 너무 꼼꼼히 잘 적어주셔서 걱정, 근심, 궁금 일도 없이 시간을 잘 보냈네요. 우리 아이가 정확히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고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게 선생님 덕인 것 같아 너무 감사해요. 유치원 가사도 잘할 거라는 선생님 말씀 덕에 마음 놓고 유치원에 보냅니다. 이천십구 년이 와서는 왜 이리 시간이 빠른지 모르겠어요. 어린이집을 졸업해야 된다고 우리 아이한테 말해줘야지 했는데 아직도 알려주지 못했네요. 사랑반 선생님이 제일 좋다고 했었는데 많이 아쉬워하고 오버하며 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 또한 선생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거겠죠?
늘 항상 마지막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어린이집의 학부모로 일 년은 더 지낼 수 있겠네요. 이제 동생을 맡겨야 하는 날이 다가오네요. 더 아기 같은 동생이라 걱정이 많긴 하지만 선생님을 믿고 맡겨봅니다. 이 년 동안 감성적인 우리 아이 잘 보듬어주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우리 시샘 많은 욕심 많은 우리 동생, 이 동생도 일 년 동안 잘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편지를 손수 다 써주셨고, 이제 위에는 이제 우리 반 아이가 같이 엄마랑 같이 적은 선생님 사랑해요. 정말 이거를 본데 정말 저의 이 년이라는 시간이 완전 주마등같이 지나가면서 너무 또 얘는 나를 이제 못 보는데 못 본다는 거를 잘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그냥 마냥 해맑게 지내는데 어, 가슴이 너무 짠하면서 이게 눈물이 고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늘 이 편지를 받으면서 제가 이제까지 편지를 계속 받아왔지만 이렇게 장문의 편지를 제가 처음 받아보거든요, 일하면서. 근데 너무 이제 심금을 울리니까 <laughs> 여러분에게 함께 공유를 하고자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이 선물들도 너무 감사하지만 아, 다들 나를 너무 좋게 봐주시고 나는 진짜 내가 뭐라고, 내가 한 게 뭐라고, 그냥 애들 귀엽게 생겼으니까 너무 예쁘고 귀엽고 사랑해주고 그랬는데 오히려 저는 지나고 보니까 더 제가 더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은 느낌. 아이들이 나를 너무 잘 따라주고 나를 너무 좋아해주고 나한테 먼저 다가와서 막 이렇게 선생님 이거 책 읽어주세요 이렇게 한 것들이 뭐 너무 고마운데 오히려 선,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분발하겠습니다. 하, 마음이 너무 이제 가득 찬 느낌이에요. 너무 풍요로운 느낌. 이 느낌. <laughs> 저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가세요. 안녕.